평가원에서 정리해준 자, 연결어 총정리 중에 이번에 우리가 배울 건 게다가 또한이란 얘기야. 자, 게다가 또한을 연결어를 만났어. 이러면 가속도를 붙여야 돼. 왜냐면 앞에 내용을 또 반복하는 거야. 근데 앞에서 내가 내용을 잡았어. 그럼 이 게다가 또한을 뭐하러 해석을 해? 그냥 쭉쭉쭉쭉 그냥 읽으세요. 자, moreover. 다음 further. 다음 furthermore. 자, 내신 준비했으면 뭐 이 정도는 다 알지. 뭐 in addition. add가 추가하다니까. 다음에 additionally, additionally. 다음에 also. 자, 이 정도는 다 안단 말이지. 자, 근데 and란 뜻이 있어. and. 자, and도 그리고 뜻 있고 얘는 그러면도 있고 게다가도 뜻이 있습니다. 그래서 and가 게다가로 해석했을 때 느낌이 빡 온다. 독해력이. 다음에 likewise. 이걸 뭐 마찬가지로도 하는데 게다가 또한도 됩니다.